안녕하십니까. 아유, 시우리의 그 운무가 이렇게 잠겨있는 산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꺼져버렸어요. 죄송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을 가고 있는 길에 지금 이 봄산을 보기 위해서 월문리 시우리 쪽으로 지금 이렇게, 어, 코스를 잡았는데요. 지금 아, 앞산이 아주 운무에 덮여 있습니다. 아유, 그 막 복사꽃도 피어 있습니다. 정말 가을도 아름답고 봄도 아름다운 시우리길, 그 계곡이 깊어서 워낙 그 강물도 아름답고, 제가 저 지난 가을에도 촬영을 했었죠. 근데 제가 봄산, 원래 가을산이 너무 아름다워서 혹시나 봄산도 아름다울, 당연히 아름답겠지 하며 지금 이쪽으로 향했습니다. 여기는 좀 더 추운가 봅니다. 여기는 진짜 은행 잎새가 살짝 음이 탔습니다. 벌써 이제 벚꽃은 지고 개복숭아 꽃이 피었습니다. 아, 예. 완전히 진짜 여기는 봄이 이제 아, 아름답습니다. 이제 가을도 진짜 아름답거든요. 이거는 두 번째 정도로 해드려야 되겠다. 그래야 보이죠? 아, 우와, 여기 이 마을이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이게, 이게 수종사 뒷산이에요. 계곡도 어마어마하게 큰 계곡이 흐르고, 정말 제가 예전에 앉아서 수채화 그렸던 그 계곡 길이거든요. 아직은 조금 봄산의 아름다움을 좀 약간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시우리, 이 시우리 고개를 넘어가면 와, 운무가 지금 잠겨 있습니다. 골짜기에. 이쪽도 남양주지만 어, 기존에 그 집 허가가 나지 않는다고 해요. 이게 상수도의 주, 주변에 살면은 조금 그렇게 거의 좀 허가 부, 어, 부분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 물을 지키기 위해서 좀 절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 있는 자연 그대로와 배밭에 배꽃이 가득 폈습니다. 우와, 너무 예쁘다. 배꽃은 좀 아이보리색이거든요. 복숭아꽃, 배꽃, 이제 과일꽃이 피고 있습니다. 사과꽃도 정말 예쁘거든요. 이 길은 아는 사람만이, 요즘엔 또 내비게이션이 잘 돼서 어, 뭐 다 하고 잘 알, 알려주지만 이 길은 유일하게 항상 이렇게. 우와, 정말 너무너무 예쁘다. 단풍이 이렇게, 단풍나무는 어, 잎새 틀 때부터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니까 좀 이적 좀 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좌우로 아주 산이 가을에 여기를 가면 정말 아름답거든요. 좌측에는 엄청난 계곡이 있습니다. 거의 제가 가장 사랑하는 그 계곡이 여기예요. 그 계곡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꼭 느낌이 설악산 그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워낙 산이 산세가 너무 아름답고 정말 웅장합니다. 정말 여기를 차를 가지고 올 때는 진짜 몇 번을 쉬어서 카메라를 켜고. 어머, 라일락꽃도 폈네요. 벌써 저희 집에 미스김 라일락꽃도 펴 있을 것 같습니다. 언덕에 쑥이 많이 보입니다. 우와, 이 계곡이 엄청 높은 계곡이 골짜기예요. 이 고개를 넘어가야지만이 이제 덕소가, 와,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어쩌면 이 산속을 홀로 달리고 있다는 거, 진짜 산골인 산골인가 봅니다. 우와, 좌측에 완전히 너무 예쁘다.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진짜 복숭아꽃이 많이 폈습니다.
이렇게 시우리, 제가 사랑하는 시우리 마을입니다. 아, 앞산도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이제 모내기를 하는 그런 풍경도 볼 수가 있고, 정말 또 모내기 하려고 물 이렇게 잡아놓으면 거기 황새들도 날아와 있는 그런 모습들이 저는 정말 좋아합니다. 그 호수, 어, 논에 물을 잡아놓으면은 그 호수처럼 얕은 호수지만 느낌은 진짜 호수처럼 느껴지거든요. 와, 이 마을에는 잎새를 이렇게 다 잘라버렸네요. 농사를 지면서 그늘이 질까봐 가로수를 그냥 몽댕이만 놓고 다 잘라버렸네. 아이고, 안쓰럽다. 잔인하게 잘랐군요. 식물이 또 그늘이 지면, 어, 아, 개복숭아는 이렇게 그 심지 않아도 이렇게 들판이나 산억이나 항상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언덕을 올라가겠습니다. 와, 복숭아꽃, 아직도 벚꽃이 조금 있네요. 여기는 워낙, 어, 산 꼭대기라서 좀 추위가. 머문 빌리지, 머문 빌리지. <laughs> 단어가 정말 예쁩니다. 머무를 수밖에 없는 곳이에요, 진짜. 제가 여기 올 때는 항상 차를 세워놓고 앞을 그 산을 찍곤 하던 곳이거든요. 누가 정말 이름을 너무 잘 지었습니다. 머문 빌리지. 아, 그리운 저 높은 산에는 햇살이 비치고 있습니다. 우측에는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 화실입니다. 아, 아유, 우리 선생님한테 연락도 좀 드리고 그래야 되는데 연락도 못 드리고, 우리 선생님은 음, 잘 계시겠죠.
산 너머너머 어, 정상을 향해 거의, 와, 우리 선생님 동네는 여- 워낙 꼭대기가 돼가지고 빛이 아침 햇살이 쫙 내리쬐입니다. 여기는 월문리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시우리 월문리. 제가 저번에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양수리로 우리 선생님을 모시고 문호리로 오려고 어, 했는데 모셔오려고 했는데 거기가 땅값이 비싸다고 발품을 여기저기 팔았는데 이 시우리에 돈사가 하나 저렴하게 오백 평짜리가 하나 나서 그걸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다 허물고 거기에 저택을 어, 작업실을 만들었거든요. 얼마나 그때 잘했는지 우리 선생님. 우리 선생님도 순수하셨기 때문에 제가 제 말을 그대로 흡수하고 이곳으로 오시게 됐는데 정말 너무 잘하셨습니다. 우와, 엄청 꼭대기죠. 지금 내리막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성경농원, 여기는 이제 월문리인가 봐요. 리로 여기도 들어가니까 와, 차를 한 대 마주쳤습니다. 산세가 여기도 엄청 내려가는 동안엔 되게 아름다워요. 오, 우와, 저기 앞산도 엄청 높네요. 정말 우리나라는 진짜 산이 많습니다. 우와, 이때는 아침 시원한 공기를 한번 노니고, 와, 오롯이 저 혼자서 이 길을 달려왔습니다. 어, 어쩜 이 시간에 차가 한 대가 마주치지 않는다는 거 정말 너무 신기합니다. 아, 와, 이, 이 골짜기도 너무 예쁩니다. 꽃이, 핑크색 꽃이 좌측에 가득 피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저녁 깨어 볼 수 있다면 물안개 끼는 와, 정말 너무 행복한 진짜 시우리길. 어제 저녁에도 또 서울 갈 생각을 하니 잠이 안 와서 어, 뒤척이다가 한 두 시쯤? 두 시 넘어서 잠이 든 것 같아요. 조금 여섯 시에 타임을 맞춰놓고 잠을 잤는데, 아, 이 마을도 이렇게 다리가 원기둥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 자연 경관을 어, 좀 해칩니다. 저희 문호리에도 그 고가 다리가 우리 마을로 나온다 그래가지고 마을에서 아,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 지하도로 산속을 뚫고 나와서 해결이 됐답니다. 와, 이제 완전 시내 길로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유일하, 유일하게 그 시골 같은 그런 느낌이 굉장히 에, 짙은 곳이에요. 제가 여기 올 때 항상 어, 고추 뭐 그런 씨앗 묘목을 여기서 사고 양수리로 가곤 했거든요. 봉평 막국수, 막국수집도 있고 나주곰탕집도 있고. 어머, 여기 스크린 골프가 생겼구나. 여기에 가자 가자 가자. 아유, 기와집도 있죠. 옛날 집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월문이라서 월문교회. 저는 이렇게 길이 이 차선이 좁은 그런 길을 조금 싫어해요. 너무 좁고 또 이런 시골 막 정, 정돈되지 않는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래도 우리 선생님은 어떻게 거기를 그 제일 넘어가자마자 시우리 쪽에 월문리하고 시우리 경계선에 이렇게 자리를 너무너무, 그것도 산이 높아서 정말 그런 사림구동, 아니 또 요, 요즘에 뭐라 그러죠?
이런 승용차는 눈 오면 좀 올라가기가 좀 힘든 곳이에요. 그래서 그런 단점도 없지 않아 있긴 있는데, 어, 워낙 그 산세가 좋아가지고 경치는 아주 끝내줍니다. 원래 거기에 두 개의 미루나무가 한, 어, 거의 한 열 그루 정도 쫙 서 있어가지고 되게 서정적이었는데 어느 날 가보니까 그 미루나무를 다 잘라버렸더라고요. 아, 너무 아까웠습니다, 진짜. 미루나무가 얼마나 멋있었는데. 왠지 미루나무는, 어, 정겹고 정말. 이제 여기는 좀 복잡하니까 제가 끊겠습니다. 아, 저 꽃, 꽃나무 한, 한 송이만 보고. 오, 오, 저기도 그 핑크색 아름다운 꽃이 피었습니다. 좀만 더 놔둬볼까? 아, 길이 복잡해가지고. 아, 벌써부터 차들이 많아졌다. 부지런한 친구들. 완전 여기는 우리 양수리보다 더 시골인 것 같아요. 일단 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울의 아름다운 봄산을 보여드렸습니다.